안녕하세요. 강제대류 비등 영상을 만들기 위해 pexels.com에서 좋은 동영상을 찾다가 이번엔 여러분들과 함께 물멍하면서 공학 수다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약간 다른 형태로 진행해 볼까 합니다. 멍 때리는 것 좋아하세요? 저는 취미가 멍 때리는 것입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저희 실험실에서 촬영한 풀비등 실험 영상입니다. 초고속 카메라를 이용하여 초당 1000장 또는 2000장을 찍으면 이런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. 가열면에서 생성된 전기 기포가 하나씩 떨어져 나갈 때도 있고 기포가 떨어지기 전에 합쳐져 이탈할 때도 있습니다. 두 개의 기포가 하나로 합쳐지는 것을 coalescence, 하나의 기포가 두 개로 깨지는 것을 break-up이라 합니다. 큰 하나의 기포가 작은 두 개의 기포로 나누어질 때 하나의 마더 버블에서 두 개의 daughter bubble로 나누어진다고도 합니다. 이제 물멍을 위에서 하면 어떨까요? 물을 끓이면 이 영상과 같은 장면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간단히 볼 수 있지만 공학적으로 많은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. 이전 영상과는 다르게 물속에서 아지랑이 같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이것은 바로 물이 아직 포화온도 상태가 아님을 의미합니다. 온도가 올라가면서 물의 밀도가 변하고 그 밀도 차이로 인해 빛이 굴절하는 것입니다. 뜨거운 여름 아스팔트 위의 열기를 눈으로 볼 수 있는 것과 동일한 현상이죠. 바닥에 정말 많은 기포가 있는데 어떤 기포는 생겼다 바닥에서 바로 사라지는 것 같아 보이고 어떤 기포는 바닥에서 떨어져 수면으로 떠오르는 것 같이 보입니다. 수면에서 기포가 터져 수면이 출렁이는 게 보이시죠? 가열된 바닥은 포화 온도보다 높지만 아직 물은 끓는 점보다 온도가 낮아 응축성 기체인 증기는 바로 응축되어 사라지고 비응축성 기체인 용존가스는 물 위로 떠오르게 됩니다. 그럼 왜 어디선 전기가 만들어지고 어디선 용존가스가 만들어질까요? 그건 바로 냄비 바닥에 있는 많은 스크래치로 인해 전기가 만들어지는 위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. 이러한 부위를 cavity라고 합니다. 치과에 가면 충치를 말할 때 cavity가 있다 이런 말을 하는데 cavity가 있으면 충치도 잘 생기고 비등도 잘 생깁니다.
이러한 차이를 없애기 위해 비등 실험을 할 때 가열 표면이 균일한 표면 특성을 가지도록 잘 준비해야 합니다. 코팅 또는 연마를 통해 균일한 표면 개질, 거칠기, 그리고 접촉각을 유지하도록 만듭니다. 비등 실험을 할 때에는 물 온도를 높여 녹아있는 용존가스를 충분히 제거한 후 다시 온도를 낮추어 실험을 하게 됩니다. 여러분도 냄비에 물을 받아 처음 끓일 때와 끓인 물을 식혀 다시 끓이면 냄비 바닥에서 일어나는 비등 현상이 다른 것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용존가스를 제거하지 않고 실험을 한다면 표면 온도 및 열 전달 특성이 기존 실험 결과와 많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실험 결과가 엉망이 되는 거죠. 이런 용존가스를 제거하는 작업을 가스를 없앤다고 하여 degassing이라 합니다. 기포가 하나씩 만들어지는 게 멍 때리며 시간 죽이기엔 정말 좋죠? 기포의 크기는 표면에서의 표면 장력과 체적에 의한 부력에 의해 크기가 결정됩니다. 표면 장력보다 부력이 클 때 기포는 표면에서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. 부력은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니 기포가 떠오르는 반대 방향으로 중력이 작용하고 있겠네요. 그렇죠? 중력이 없는 우주에서 비등 실험을 하면 정말 아름다운 완벽한 구형의 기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방울방울 올라오는 기포들이 서로 합쳐지고 깨지는 모습에 반해 물멍을 때리면서 이상유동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가열면에서 기포가 만들어져 물 위로 떠오르는 것을 보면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. 호기심은 여러분을 많은 곳으로 데려갈 수 있습니다. 왜? 그리고 어떻게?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